뭘로 보고 수작이야? 이 사이코 같은 놈아!
사이코라니요. 나이스요?
그래, 말 다 했다. 어쩔래?
광숙 씨, 그게 아니라.
야, 이거 안 놔?
아, 진짜.
이거!
아, 손 놔!
안녕하세요, 마스터 박입니다. 오늘은 인기 드라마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 여기 보면은 여자 사장님을 남자가 이렇게 손을 잡고 끌고 가려는 장면이 있습니다. 여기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경우가 있었습니다. 나쁜 사람이 가려고 하는데 손을 잡고 어! 끌었습니다. 이럴 때 뿌리치기 힘들 때, 뿌리치기 힘들죠? 그럴 때는 박수를 붙이고 들어 올립니다. 두 손으로. 두 손 돌리면 빈 곳이 보이죠? 이때 발차기로 차줍니다. 옆차기로. 이렇게. 그렇죠. 잘했습니다. 이렇게. 잡아볼까요? 자, 하나. 어! 들고 옆차기. 또는 급소를 찾으면 되겠죠. 잡을까요? 잡으면 급소를 뒤꿈치로, 급소를 뒤꿈치로 찾으면 뒤꿈치. 뒤꿈치로 이렇게 찍어주면 되겠죠. 이렇게. 다른 방법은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잡을까요? 잡으면은 바깥으로 뿌리쳐서 잡고 얘를 당겨옵니다. 그 다음에 겨드랑이로 눌러주는 호신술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해볼까요? 잡으면 어! 잡고 당겨와서 겨드랑이로 눌러줍니다. 이렇게. 이런 경우가 있겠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